올 여름 잊혀졌던 시간이 돌아온다. 다들 너무 오래 떠나 있었어.
늦어버리면 더 이상 기회는 없어.
경험하지 못한 세상을 볼 거야.
서둘러 신청해! 상상 그 이상의 순간을 경험하게 될 거야.
설마 혼자 오는 건 아니지?
아니, 우린 더블이야!
누군가는 너를 오지 못하게 만들 거야.
모두가 널 기다리고 있어. 빨리 와.
빨리 와!
빨리 와.